시작하는 2화 바로 시작했죠? 바로 시작하는 2화. 아, 괜찮아. 돌은 이 정도면 돼. 난 돌이 제일 필요하다고 지금은. 지금 철이 두 세트는 갱가겠군. 우선 지구 종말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어. 짜, 아프당. 야이 rare pork. 비트 수프. 몰라. 이제 peaceful을 풀도록 하지. 아닌가? 괜히 풀었나? 잠시만. 이 peaceful 다시. 핫. 잠시만. 구독자가 이렇게 많아질 줄 몰랐네요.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잠시만, 구울 게 없는데? 나 구울 게 없는데. 구울 게 없는데. 굽자. 내 곡괭이 굽자. 내 곡괭이 굽자. 응? 내 곡괭이 굽자. 그래, 내 곡괭이 벌써 죽었어. 여자. 나무를 좀 더 구해올게요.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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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철철 철이란다. 야호, 나무 나무 나무. 자, 나와라 나무. 야호. 그래도 이것보단 밝은 게 낫네. 야호. 좀 더 맵이 PC화 됐다고 했는데 전혀 PC 같지 않고 PE 같네요. 전혀 PC 같지 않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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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곁. 호호호.
오, 저기 돼지 가죽? 내가 좀 이따가 구워놨지, 내가. 구워, 구워. 자, 아자. 아직도 굽고 있구만. 좋아. 여기는 야짜 짜짜. 오래가겠지 얘는 그래도 좀? 아니야. 이거 내놔. 전혀 전혀 오래가지 않아. 전혀 오래가지 않아. 그냥 이거를 다 이걸로 만들어버리는 게 낫겠어. 아, 맞다. 목탄 만들면 됐는데. 아, 나 바본가 봐. 아, 나 바본가 봐. 좋아, 이제 만들어볼까? 만들고. 오, 레일도 만들 수 있네. 양털은 이미 양이 있으니까 가위는 필요 없고. 오, 그 비트루트가 이건가? 아, 이렇게 만들 수 있네. 그럼 이게, 아, 나무. 그래, 나무 구해오지 뭐. 그따위 나무! 아빠가 구해오지. 근데 이거 지구 종말이 정말 시작되긴 시작돼요? 아, 지구 종말이 시작됐으면 좋겠군. 여기는 왜 이렇게 어두울까? 아, 안 주네. 여긴 정말 왜 이렇게 어두울까? 다시 한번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 감사. 초코송이가 대히트를 쳤죠. 아자자자자자자. 요거 이거 만들어주고. 철칼 만들까? 그럼 만들자. 아, 잠시만요. 제가 좀 저거 좀 볼. 잠시만. 크리에이티브로 바꾸면 또 내 아이템이 다 날라가는데. 아, 가방에 일단 넣어놓지 뭐. 핫. 넣어놓고 넣어놓고. 여기에서는 지금 모든 것이 다 중요해요.
모든 아이템들이 지금은 하나하나 다 소중하기 때문에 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잣, 잣, 잣. 이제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포켓 인벤 에디터가 여기 있다. 아까 봤는데. My World 2012 Creative 핫, 핫. 아, 맞다. 이걸 안 했군. 포켓 인벤 에디터 My World world 정보 변경 크리에이티브. 아, 하지 마세요. 마인크래프트 BE. 설마 아이템이 아예 공으로 바뀌었군. 설마 아이템이 사라지거나 하진 않겠지. 헛. 아, 이렇게 겹겹이 있네. 아, 몰랐다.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라고, 얘야. 얘야. 기다리렸구나. 얼음 어딨니, 얼음. 얼음. 얼음 어딨니? 얼음 어딨냐? 아이씨, 얼음이 없어. 사실 얼음 원래 있는데. 여기 있다, 있다. 근데 왜 저기 안 내려올까요? 뭐야? 이게 끝이야? 내려와봐. 내려와봐요, 님. 안 내려오진 않겠지? 뭐야, 이거? 안 내려와? 에이씨. 그럼 나 거의 나 괜히 한 거잖아. 에이씨. 에이씨. 그럼 나 지금까지 님들 나 괜히 한 거임? 와, 심하네. 뭘 또 설정해야 돼?
아, 어? 잠시만. 됐다. 에이, 실망. 내려오지, 그냥. 그럼 제가 한번 직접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핫. 야. 잠시만. 음? 음? 그래. 잠시만. 잠시만요, 아직이요. 잠시만요, 아직이요. 야. 아직이요? 지구 종말은 시작됐다. 예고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